D D Games.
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도이드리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즘 워낙에 핫한 세팅이기도 하고 오라클 버전이 아닌 블러드 메이지로 찾으시는 분들이 제법 계신 것 같아서 제 입맛에 맞춰서 한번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skill gem들을 제외하고 백 divine이 약간 넘게 들여서 세팅을 완성했고요. 솔로 플레잉 기준 삼심연 서판 닫은 구덩이 옵션을 넣고 파밍이 수월했고 영상에서처럼 육 인 제시트까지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럼 바로 아이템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무기인데요. 베이스는 비싸더라도 결투마법봉을 사용하셔야 편의성과 데미지적인 측면에서 우위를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집중구에서 주문 피해를 많이 가지고 오기 때문에 추천 옵션은 피해의 일정 부분을 속성 피해로 가지고 오는 개인 옵션과 주문 피해 옵션을 봐주시고, 전미어 옵션에서는 시전 속도를 제외하시더라도 주문 치명타 확률을 꼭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스킬 레벨은 모든 주문 기준으로는 삼 레벨 이상, 냉기 단일 속성으로는 사 레벨 이상을 권장드리나 가지고 계신 재화나 거래소 매물 상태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추천 룬은 주문 치명타 확률을 위한 상위 환영 룬을 권장드립니다. 좋은 무기를 착용하고 계시거나 소켓이 두 개 이상이라면 모든 스킬 레벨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음 집중구입니다. 우두머리 투구를 채용을 하였고 전체적으로 정신력이 삼백이 넘어가는 세팅이기 때문에 실오라기 집중구를 사용했습니다. 타락으로 피해가 최소 십사 퍼센트 이상 되는 아이템을 추천드리며 정신력 삼백 기준으로 주문 피해를 사백 퍼센트 이상 챙겨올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집중구입니다. 추천 룬은 부족한 저항이나 마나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투구의 경우엔 우두머리를 채용해 주었는데요. 세팅이 편해지기 때문에 소켓이 많고 냉기 저항이 높은 걸로 선택을 해주었습니다. 소모 효율을 위해 이쉬타의 우산과 한쪽에는 부족한 저항을 메꿨습니다. 갑옷의 경우 어제자 녹화본에서는 아찌리의 위풍을 사용을 했는데 테스트를 해보니 그냥 에너지 쉴드가 높고 필요한 저항이 달린 레어 갑옷을 사용하는 게 더 저렴하고 효과가 좋았습니다. 에너지 쉴드 구백 이상의 저항합이 육십 이상인 아이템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사용 룬은 철룬을 사용해서 에너지 보호막을 최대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장갑은 신의 아이쿠오 소맷부리를 사용하였습니다.
혜성의 동결 축적치가 꽤 높은 편이기 때문에 육인 제쉬트 피통이 큰 몹도 쉽게 동결이 걸려서 보스전에서 많은 도움이 되는 장갑입니다. 전체적인 스펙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생명력과 마나, 치명타 피해 등이 달려있는 레어 장갑을 채용하시거나 아찌리 장갑을 이용해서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셔도 됩니다. 추천 룬은 시전속도 룬입니다. 신발의 경우 신발은 바람의 괴성을 착용하여 저주 활성화가 바로 될 수 있게 해서 도이드리의 파멸이 바로 발동되는 고유장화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이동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기본 이동속도가 최대한 높고 시전속도를 보시면 되고, 소켓이 많은 아이템으로 골라주시면 마찬가지로 세팅이 수월해집니다. 추천 룬은 이동속도 룬과 부족한 저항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다음 벨트는 경외 허리띠로 장갑인 것처럼 적용되는 아이템을 선택하시되 아이템의 효과가 백 퍼센트 이상에 가까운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테크로드의 응시 심연룬으로 소모 효율을 올려주고 테인그라넬의 숙련의 룬으로 감전 강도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호신부 슬롯은 반드시 두 개 이상으로 구매하셔야 호신부를 세 개 사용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목걸이의 경우엔 주문 스킬 레벨 삼을 베이스로 정신력이 최소 삼십이 이상 달린 아이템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나와 저항 또는 치명타 확률 등이 달린 아이템을 구해주시면 되는데요. 정신력 요구 수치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오십 이상 달려있는 목걸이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추천 성유는 생존을 위한 빠른 신진대사입니다. 반지의 경우 마나와 최대 마나 증가를 베이스로 부족한 저항력이나 매직 찬스, 시전속도나 원소 피해류 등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피해류를 별도로 챙기지 않아도 데미지가 많이 부족한 빌드는 아니기 때문에 모든 아이템을 맞춰주신 이후에 부족한 부분을 채우시면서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천 기폭제는 마나 기폭제입니다. 이번 무기의 경우 이전 낙뢰 빌드와 동일하게 희미의 부적을 사용하고 있고 호신부 세팅은 기절, 해동, 은 세 가지를 채택했습니다. 플라스크에서 잠시 설명드릴 내용이 있는데요. 생명력 플라스크의 경우 사용 시 마나의 일정 부분을 제거하는 옵션을 채용해서 생명력 회복량을 최대한 늘려도 좋지만 마나 플라스크에서는 사용 시 생명력의 일정 부분을 제거하는 옵션을 사용하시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가 제법 발생합니다. 어차피 마나 플라스크를 사용할 때는 이미 마나가 바닥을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해당 옵션보다는 낮은 마나 상태에서 회복이 증폭되는 옵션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다음 스킬 세팅입니다. 결투마법봉의 주문 투척에는 소모량을 줄이기 위해 살아있는 폭탄 레벨 삼짜리와 생명력 전환, 조화로운 잔류물, 무한한 에너지 또는 여유가 되신다면 중재자의 점화를 넣어주시고 이십 레벨 주문 투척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효율룬을 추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번 무기 힘의 부적의 경우에는 범위 확대와 재사용, 지속시간 연장, 빠른 시전을 넣어주시고 치명타시 시전은 혜성과 에너지 유지, 연속 주문, 생명력 전환, 무한한 에너지를 넣어주시고 혜성의 경우 반드시 타락으로 이십일 레벨 잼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아이템을 다 맞추신 이후에 치명타시 시전도 이십일 레벨로 올려주시면 조금 더 매끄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저주의 경우 가성비 버전이기 때문에 원소 약화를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부족한 데미지를 채우기 위해 아탈루의 사열을 채용합니다. 나머지는 연속 주문과 의식의 저주, 범위 확대, 도이드리의 파멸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엔드 세팅의 경우 라키아타를 추가하고 쇠약화를 쓰면서 부족한 데미지는 분광기로 채워주었습니다. 다음은 뇌우입니다. 생명력 전환과 과충전, 동정, 효율, 감전전도 룬을 사용해서 보다 쉽게 감전을 걸어주고 무기 세트를 나눠 감전 강도를 올려서 데미지를 비약적으로 상승시켰습니다. 잡기 힘든 몬스터를 만나는 경우에 한 번씩 써주시고 저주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정신력 gem들은 기묘한 시기에 지속시간 압축을 넣어 디버프를 무력화시키고 마나 잔류물로 생존을 챙겨주었습니다. 조화로운 잔류물과 잔류물 효력 일을 넣어 바로 회복할 수 있게 세팅을 했고요. 원소융합과 대마법사로 부족한 데미지와 번개 개인을 얻어 도이드리의 파멸 데미지 스케일링을 해서 치명타시 시전이 많이 터질 수 있게 세팅을 했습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원소융합에 우트레드 혈통 보조gem을 사용해서 레벨을 최대한 올려주시면 됩니다. 대마법사의 경우엔 레벨이 크게 상관이 없으니 적당히 사용하시다가 가장 후순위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밑에 두 가지 스킬은 마석애호가 조건을 맞추기 위해 위에 보조gem 사용량을 모두 열 개가 넘을 수 있도록 색상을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패시브 및 주얼입니다. 따로 피오비도 올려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치명타를 최대한 올릴 수 있게 세팅을 하였습니다. 생각보다 패시브 노드가 꽤나 부족하기 때문에 장비가 좋지 않은 상태시라면 최소 구십사 레벨 정도에서 빌드 전환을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레어 주얼에서는 주문 치명타 확률과 주문 피해, 감전 강도, 발동형 스킬의 피해 증가 등의 옵션을 챙겨주었고요. 우물의 심장의 경우에는 즉시 흡수 옵션과 개인 한 줄, 나머지 치명타 확률과 피해 등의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부족한 정신력을 끌어오기 위해 어둠 주얼이 필요한데요. 서브 옵션은 개인이 붙으면 가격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정신력만 보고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부족한 저항이나 생명력, 마나 등의 옵션 등을 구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허무 주얼의 경우에는 철의 반사신경을 사용을 해서 마석 애호가를 할당해 주신다면 부족한 생명력과 마나, 이동 속도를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기 세트 설정입니다. 아주 간단한데요. 원소 약화의 경우에는 일 번 무기 세트에서만, 뇌우의 경우에는 이 번 무기 세트에서만 나가게 세팅을 해주시면 마무리가 되며, 나머지 스킬들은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인 운영 방법은 원소약화 저주를 끊임없이 사용하시면서 진행하시다가 잡기 힘든 심연 몬스터나 보스전에서 힘의 부적과 뇌우를 사용하신 후 동일하게 원소약화를 난사하시면 됩니다. 제법 간단한 빌드이기 때문에 별도의 운영법은 따로 없고요. 잡기 힘든 심연 몹들의 속성을 조금 더 이해하신다면 수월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가성비 버전 도이드리 세팅을 한번 해봤는데요. 들어간 divine에 비해 성능이 괜찮은 것 같아서 나름의 최적화까지 해서 세팅을 해봤습니다. 만족하실지 모르겠지만 블러드 메이지로 도이드리 세팅을 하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올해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십육 년에도 원하시는 일들 모두 잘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eath take you. I need more time. Too soon. I need more time. Ancient fool! Too soon. More time. Not yet. Too soon. Too soon. Too soon. I need more time. Not yet. I need more time. It's about time. Too soon. I need more time. I need more time. I need more time.
Death is my power to wield. I need more time. Too soon. Not yet. Too soon.